대한 판단에 의해서
아가씨가 몇 년을 살고 나갔는데 딱 보니까 하, 밤에 이제
팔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셨는데 <laughs> 말을 쉬지 않고 하셨는데 근데 택시가 한 이십만 대가 넘잖아요.
나 잘 타잖아. 그래.
네네.
대보살이라 그랬잖아. 우리 정말 신고까지 받아야 돼.
굉장히 큰 표 아닙니까? 유권자로 어, 이익단체이기도 하고 이게 국회에서 논의가 되겠습니까?
무당 맹글라고 나를. 그리고 이제 자꾸 저래 스님 머리 깎고 니 안
이 표 계산 때문에.
걱정이 돼서 국회의원을 생활을 했습니다만 국회의원들 지역구 의원에게 가장 영향력이 큰 집단이 두 집단이 유치원연합 또 하나가 이 택시기사 택시노조.
들으면 죽는다. 아유 할망구도 입을 갖고 뚫린 입, 있는 입이라고 말을 그렇게. 정말 나는 가서 목탁 두드려야 된다. 남한산성에도 내가 정말 하나님 나는 그냥 믿음으로 갔는데 딱 거기 어떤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자기가 그 백억을 투자했는데 절을 질 테니까 나보고 앉아있으라는 거야.
왜냐하면 워낙 전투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동네에서 택시기사들이 그 욕하는 지역구 의원은 대선을 대단하다 라고 할 정도로 지역구 의원들이 이런 걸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점도 사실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지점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
그 땅을 내가 보여줄 때 브락 화를 내면서 나는
네.
지금 이제 우리 경제에 있어서 지금 혁신이 대단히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
하나님 집, 우리는 하나님 집이라고.
네.
여기 하나님 집, 집, 내 집이 하나님 집.
어, 기존의 택시에 대한 보호나 지원은 강화하면서도 동시에
네.
난 다 봤으니까 그 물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다 이미 언약 약속을 다 받아서
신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 역시 만들어야 될 필요는 있는 거죠.
알겠습니다.
그거를 다 보여주시고.
어제 김경진 의원 인터뷰하고 오늘 김기식 의원 인터뷰하고 두 개를 들어보시면 또 판단이 좀 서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
정말 그래. 내가 지금도 대강미륵 부처님,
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김기식 더미래연구소 정책위원장이었고요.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.
조상님, 요즘 오늘도 내가 간증을 또 봤는데 저 점 쳐주는 사람들 그 명 사주 봐주고 그 하다가 자기가 예수님을 만난 거야.
이 시각 교통 상황입니다. 서울시내 간선도로 정체 이제 길진 않지만 군데군데 작업하는 속도가 떨어집니다. 강변북로 일산 쪽인데요. 강동대교에서 청담대교까지 속도가 안 나고요. 이동 성수대교에서 반포대교까지는 사 분간 여파 몰립니다.
군대 가서 아는 군 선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,
구리 쪽은 가양대교부터 동작대교까지 막히고요. 올림픽대로 공항 쪽 암사대교에서 성수대교까지 밀리고 있고 여의 하류나들목 부분인데요.
간증을 하는 것도 어떤 여자 보살이 또
사 차로에서 작업 중인 곳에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.
아니 날 무당 만들려고 그러고 안 되는 거 내가 진짜 신고까지 신고 천만 원이야.
반대 하남 쪽은 행주대교에서 가양대교, 여의나루에서 한양대교, 더 가서 반포대교에서 동호대교까지 정체되고 있고 분당 수서로 청담대교 방향 복정에서 청담 일 교까지 속도 내기 어렵습니다.
다 돈만 뜯어가대. 돈이라니까 다. 그럼 줘, 줬잖아. 자꾸 내가 다
케이비에스 교통정보센터에서 이승미였습니다.
줘야 되고 해야 되고 살려야 되고 도와줘야 되고. 지금도 지금 뒤집어진데 하나님 나는 우리는 음성을 순종하고 하늘의 뜻을 따라 사니까 받으라는데
오늘 하루 이슈의 중심, 김경래의 최강시사.
이 내가
김경래 최강시사 듣고 계십니다. 오늘이 할로윈 데이라고 합니까?
뭔 일인지 모르겠는데 누가 거짓말을 하나 누가 속이나 나를 감히
뭐 저는 이거 잘 모르는데 뭐 미국에서 하는 거잖아요. 막 이렇게 무서운 어, 복장 같은 거, 귀신 복장 같은 거 하면서 이런 거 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꽤 많이 한답니다.
갖고 노나. 그 처녀 아가씨 너무 이뻐. 그래갖고 자꾸 남자들이 나도 또 이제 도화살이라 그러나 무당들 얘기를 들어보면 도화살이 있다 그러고 막
이벤트. 그런데 이제 이 옷 같은 걸 특이하게 입고 이러잖아요. 근데 이 특정 직업의 유니폼을 아, 한마디로 좀 노출 좀 심하게 해서 좀 성, 상품화, 성대상화 같은 그런 느낌을 그런 옷을 입고 하는 경우도 꽤 있다고 합니다.
아예 안 들어 안 보고 안 듣고 그냥 나는 말씀만 보고 말씀 집중하고. 정말 근데 카스 스토리에서 믿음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는데 말씀 무장이에요, 완전히. 완전히 말씀 붙잡고 살고 있는 보니까 이렇게 믿음 오직 예수님만 전하고, 음, 교회는 내가 단 칠 년을 다녀봤지만 교회에서는 그런 믿음을 물론 가진 사람인데 결국은 보면 인간적인.
그런 옷 중에 상당 부분은 제복이고 경찰이나 간호사, 어, 뭐 수녀까지 있다고 하고요. 이게 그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불편할 것도 같고, 또 여성 입장에서 보면 성하는 이 부분이 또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.
근데 카스 스토리에서 내가 에스엔에스로 정말 믿음의 사람들을 참 사랑을 내가 또 목사님한테서는 정말 느낄 정도.
관련된 얘기를 경찰 젠더연구회 주명희 경정님 연결해서 여쭤볼게요. 현직 경찰이신 것 같아요.
지금 오랫동안 카스 스토리죠.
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
미니 홈피, 홈피 때부터 내가 언제 그 영상시대잖아요.
주명정님은 그 현직 경찰이신 거죠?
미니 홈피 문 닫았잖아요. 저 망했다며.
네. 어디서 일하세요?
<laughs> 카톡, 카톡 카스, 또 인스타그램 이런 건 별로더라고.
어, 서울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는데 그런 옷들 간혹 보잖아요.
그리고 또 페이스북이나 저
외국, 그 미국 영화, 헐리우드 영화 같은 거 봐도 간혹 나오는데 이게 경찰 옷을 굉장히 노출이 심하게 좀 바꿔가지고 입은 옷, 그런 걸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?
팔, 트위, 트위, 트위트 이런 것도 카스 스토리하고 지금 이거, 음, 이거는 스노우 카메라고 유튜브, 유튜브 채널을 아직 안 만들었는데 하여튼 어, 그 여자가
어, 어떤 사실 그 유니폼을 입는 전문직 여성들을 성적으로 그렇게 대상화하는 이미지는 네.
밤에 내가 사흘 밤낮을 울은
그동안은 많이 있어 왔죠. 뭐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렉슬이라든지 음란물이라든지 이런 데 소비되는 이미지였고요.
그분이 어떻게 또 남한산성에서 어, 오방장군이라고 작두 시월 삼일 매년 거기서 이제 나라만 저거 굿을 하는 거야.
네. 근데 헬로윈 코스튬에 등장한 건 저도 사실 모르다가 지난 주말에 이제 이태원에서 이렇게 파티하고 기사화된 걸 알게 됐거든요.
굿이 아니고 그거는 이제 퍼포먼스 아니에요.
네.
진짜 무당에 와서 오방장군이라고 작두 대신에 와서 작두를 타는 나보고 만나자 내가 보니까 나보고 작두 타야 된다 그랬잖아.
저는 그런 게 아주 일부의 어떤 하위 문화 이런 일부의 현상일 수도 있는데 제가 가끔 이렇게 언론에서 이렇게 자꾸 막 논의하면 이런 게 좀 홍보되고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네.
근데 오방장군이라고 하는데, 음, 그래서 내가 근데 뭐 남자 여자 만나야 되고 여자 만나 남자 만나야 되고 우연히 거기서 남자 둘 할아버지 둘이 만났는데 한 분이 어디
근데 그게 이게 어, 비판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
우리 집에까지 왔는데 그 처녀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이 그리고 또 옹호, 옹호하는 쪽은 이 원래 축제라는 게 약간 일탈하고 그런 거 아니냐.
너무 이쁜 여자.